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참 빠르게 변화되는 것 같습니다. 강산이 변하는데 10년 걸린다 그러는데 요새는 한 1년이면 강산도 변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빠르게 변화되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좀 더 편리하고 좀 더 스마트하고 좀 더 좋아지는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질이 더 좋아지고 또 우리가 모든 것을 편하게 누릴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너무 빨리 변하다 보니 그에 따른 부작용도 생긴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특별히 문화적이나 어떤 사상적인 측면에서 너무 빠른 변화들이 잘못된 왜곡들로 나타나기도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하기에 인간의 정서상 기본 윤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 이것이 정상이다, 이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이제는 비정상적인 것으로 바뀌어져서 그것이 잘못된 것처럼, 그것이 마치 지금까지 잘못 쌓아져 왔던 것처럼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적인 부분이 아주 많이 그렇고요. 또 인터넷이 발전하면서부터 비인간적이고 비윤리적인 것들이 아주 지극히 정상적인 것으로 포장되어 가지고 이것이 마치 우리의 삶에 당연한 것처럼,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그것을 모두 다 따라야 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이렇게 그 여러 매체나 인터넷 등을 통해서 우리가 이 비정상적인 것들을 받아들이다 보면 이것이 마치 그냥 당연한 것이구나, 시대의 흐름이구나, 나도 따라가야만 되는구나 라고 한 생각을 하면서 그 비정상적인 것이 내 삶에 정상적인 것으로 여겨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나라가 발전하고 삶의 질이 높아지면서 어쩌면 우리의 신앙 가운데도 예전 같았으면 한 내가 어렸을 때까만 해도 이 정도면 좀 이상하게 생각했을 것 같은 부분들이 지금은 이 정도면 뭐 당연한 거지 라고 여겨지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잘못되고 비정상적인 것인데 계속 그것에 노출되다 보니까 이렇게 사는 것이 뭐 당연한 것, 내 삶에 지극히 정상적인 것, 그리고 내 신앙생활도 이렇게 하는 것이 맞는 것처럼 여겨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등장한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장애를 갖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방금 이야기한 비정상적인 것이 정상적으로 이어지다 보니까 그것이 마치 자신의 삶인 것처럼 여겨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지금 이 사람은 어떤 상황인가 보면 1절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기 위해 성전에 올라가던 길이었습니다. 그 길에서 성전 미문 앞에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이었어요. 2절에 한번 보시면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라고 기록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장애를 가지고 있었고 매일 어떤 사람들의 도움에 의해서 성전 미문이라고 하는 곳에 와서 그렇게 구걸하던 사람이었어요. 이 성전 미문 앞이 이 사람이 일하는 일터이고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또 삶을 유지하는 유일한 방법이었어요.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이 사람에게 도움을 줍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문화는 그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또 누군가를 구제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아주 당연한 의무였고 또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런 행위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구약에 나타난 기록들을 보면 고아나 나그네나 과부나 또 장애인들이나 사회의 취약계층이 함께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여러 제도와 방법들을 마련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외된 이웃에게 무언가를 돕고 구제하는 것은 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지극히 당연한 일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장애인이 경제적 수단이 없는 상황에서 성전 앞에서 구걸을 하고 성전에서 기도하러 가던 이 사람들에게 이 도움을 받는 것이 매우 당연하고 아주 지극히 좋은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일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조금 이상한 것이 무엇이냐면 이 성전 미문에 구걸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는 사람이나 둘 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 하나님이 계시느냐 안 계시느냐 이 하나님의 존재 여부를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분명히 계시고 또 그 하나님을 어렸을 때부터 배워왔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조상들을 인도하여서 지금 우리가 이곳까지 있다라는 것을 확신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성전으로 기도하러 갔던 것이죠. 이 장애인도 마찬가지로 아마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고 하나님을 아마 믿고 있었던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무엇이냐면 분명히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고 세상을 창조하시고 능력의 하나님임을 알고 있고 믿고 있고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기도하러 올라가는 사람들이 이 구걸하고 있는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최선이 무엇이었는가? 그것은 바로 돈이었다는 것이죠. 반대로 이 사람도 자신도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심을 알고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있어서 어쩌면 그 하나님의 능력에 조금이라도 기대해보고자 성전 앞에 나와서 구걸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도 분명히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러 오는 수많은 사람에게 이 사람이 원하고 기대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돈이라는 것이죠. 단지 이 장애인은 오늘 구걸하는 이 돈의 액수에 따라서 하나님의 능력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 정도가 달라질 뿐이라는 겁니다. 보통 1,000원씩 받는 사람 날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몇만 원이 들어온다 그러면 아, 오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오늘 나의 이 그 삶에 역사하셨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여겼을 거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분명히 구걸하는 사람이나 기도하러 올라가는 사람이나 분명히 둘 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들, 믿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그 두 사람 사이에 서로 기대하고 서로 줄 수 있는 것이 돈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 일반 세상에서는 전혀 이상하지 않는 지극히 정상적인 일이지만 신앙의 테두리 안으로 들어와서 보면 조금 어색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어색한, 어쩌면 비정상적인 이 일상을 깨는 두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인데요. 두 사람이 구걸하던 사람을 보고 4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니 우리를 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보라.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구걸을 하고 있는데 보통 구걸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보통 엎드려 있거나 땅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눈을 마주치는 것이 좀 부끄러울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누군가가 와서, 사람이 와서 도움을 줄 때는 이 사람을 부르거나 만지거나 하는 것보다는 그냥 자기가 원하는 만큼의 금액을 그 앞에 있는 통이나 이런 데 넣어주고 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와가지고 그 사람을 부르면서 아, 우리를 좀 보십시오, 나를 한번 봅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 장애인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좀 기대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누구지? 누가 오늘 나에게 좀 큰 은혜를 베풀려고 하나 보다 라는 기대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5절에 보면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이라고 기록합니다. 좀 큰 돈을 받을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우리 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장 6절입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에게 큰 은혜를 주셨군요. 아, 오늘 어제와는 조금 다른 큰 은혜를 받는 날이군요 라고 기대하는 마음이 이 장애인에게 조금 들었을지 모르겠는데 그 사람이 얼굴 쳐다보라고 얘기해놓고서는 딱 얼굴을 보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사람을 좀 놀리는 것 같은 그런 행위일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말을 할 때요, 그 순서가 참 중요하다고 하죠. 어떤 실험에서 사람이 많은 변화가에서 아주 혼잡한 상황에서 택시를 잡아서 두 가지 이야기를 하는 것을 실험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택시를 딱 잡고 문을 열자마자 기사님한테 몇 시에요? 라고 물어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몇 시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어디 어디로 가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대부분이 그렇게 실험을 하면 택시를 딱 잡고 택시문을 열고 기사님 눈을 보고 몇 시에요? 라고 물어보면 그 혼잡한 상황에서 기사님들이 대부분 욕을 하거나 화를 낸다고 하네요. 왜냐하면 지금 이 번잡한 상황에서 손님 한 명이라도 더 태워야 되는데 자꾸서 시간을 물어보고 있으면 이거는 이 기사님에게 대한 태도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똑같이 택시를 잡아서 택시 문을 열고 어디 어디로 가주세요 라고 한 다음에 지금 몇 시죠? 그렇게 물어보면 기사님이 친절하게 지금 몇 시인지 알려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의 순서에 따라 똑같은 말을 하지만 무엇을 먼저 말하느냐에 따라서 사람의 기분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베드로도 내가 당신을 걷게 해주겠다 라고 이야기했다면 이 사람이, 와, 이 사람이 정말 뭐 가진 것은 없을지 몰라도 큰 뭐 유명한 의사거나 뭐 유명한 능력자인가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처음 말이 은과 금은 내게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 사람 마음에 있는 기대감이 확 무너졌을 것입니다. 무너지다 못해 아마 짜증도 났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이어지는 말도 그렇게 기대되는 말은 아닙니다. 뭐냐면 걷는 방법을 이야기해 주던지 아니면 치료법을 이야기해 주던지 어디 어디 가니까 사람들이 앉아있던 사람도 일어납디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해 주던지 이래야 되는데, 그냥 지금까지 태어나서 한 번도 걸어본 적 없는 사람에게 일어나 걸어라 라고 이야기하면 이건 역시도 이 사람을 놀리는 것 같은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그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어지는 7절에 보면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고 힘을 얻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힘을 얻고 이 사람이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기대감 없이 그날 그날 받는 돈의 액수에 따라서 아, 오늘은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 했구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구나 라고 했던, 어쩌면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서는 비정상적인 것 같은 일상을 지금껏 오랜 기간 겪어왔던 이 사람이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일어나 걸어라 선포할 때에 그 자리에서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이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일어나자마자 걷고 뛰기까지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 광경을 보고 막 놀랬어요. 와, 저 사람 어렸을 때부터 걷고 있던, 맨날 그 성전 미문 앞에 있던 그 구걸하던 사람 아니냐, 어찌 된 것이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평범한 사람들은 절대로 할 수 없는, 아, 이것이야말로 정말 비정상적인 기적과 같은 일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대해서 베드로가 이렇게 반응을 하는데, 오늘 읽지 않았지만 우리 사도행전 3장 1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멘. 사람들이 놀라워하니까 베드로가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놀랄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당연한 것이라는 거죠. 우리 개인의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니라 왜 우리를 쳐다보느냐, 우리가 한 것이 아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능력으로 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에게 지금 은과 금이 정말 없었을까요? 오늘 본문 앞에 2장에 보면 베드로가 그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수천 명의 사람을 회심시키고 그들은 누가 시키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재산을 나누고 통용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런 놀라운 초대교회의 역사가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이 그들의 지도자였던 베드로가 이 사람에게 도와줄 수 있는 어떤 그 소정의 물질을 마련하는 것은 어쩌면 그리 어렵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그에게 은과 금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을 말하고 그분의 능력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하는 것이죠. 왜 그런 것일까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만난 사람과 사람 사이에, 하나님을 중심으로 만난 그룹과 그룹 사이에 서로 기대하고 일어나고 줘야 하는 가장 정상적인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자기 안에 본질적인 것이 무엇인지, 그것이 은과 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라는 것을 베드로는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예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이고 당연한 일임을 베드로는 확실히 알고 믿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분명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고 기도로 사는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많은 예수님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우리가 착하게 살고 따뜻하게 살고 솔선수범하고 어려운 일을 도와주고 너무나 중요한 것이지만, 하지만 정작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없다면, 정작 우리에게 예수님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그것이야말로 비정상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랜 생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성도라는 이름으로 살아가지만 여러 자리에 우리가 서 있지만 내 주변에 예수님의 능력이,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나는 곳은 하나도 없는 비정상적인 삶을 마치 정상적인 것처럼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그래왔고 그래도 큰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그것이 나에게 아, 이것이 정상이다라고 여겨진다라는 것이죠. 성전에 기도하러 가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 저와 여러분과 같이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이 우리의 이웃들, 삶에 지쳐있고 힘들어하는 어려운 사람들에게 줘야 하는 것은 세상의 방법이나 어떤 그 해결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부터 나오는 능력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을 알든 모르든 간에 우리 주변에 있는, 또 우리 교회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이웃들에게 그들이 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 기대해야 되는 것은 어떠한 도움일 수도 있지만 그 이전에 기대해야 될 것이 바로 예수님의 능력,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우리 사랑의 교회와 사랑의 교회 성도들에게 거는 기대치가 바로 예수님의 능력, 복음의 진리라는 것이죠. 그것이 정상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본질이라는 거예요. 성도에게 있어서 삶의 본질은 그 어떤 방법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 우리 주변에 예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것, 그것이 정상적이라는 것입니다.
다 신사참배할 때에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까지 예수님을 드러냈던 것처럼 그것이 우리의 삶의 본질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성도는 예수님 때문에 존재하고 예수님 때문에 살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 교회가 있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모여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능력이 베드로에게 어떻게 그럼 나타났습니까? 자신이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것이다, 예수의 능력이다라고 했을 때 이 능력이 베드로에게 어떻게 전달된 것일까요? 우리 사도행전 3장 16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16절입니다. 시작. 그 이름을 믿음으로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아까 찬양했던 것처럼 그 이름, 부활하신 그 이름, 사도들이 증인되는 그 예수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이 사람이 고침을 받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능력이 나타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이 이 치유 사건을 일으켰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믿음이 우리의 삶에 능력을 나타나게 하는 통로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믿음이 우리 삶에 예수님의 능력을 나타나게 한다라는 것이죠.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마음속에 한 가지 부담이 생겼습니다. 제가 장애인 선교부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내가 지금 내 삶에서 내 사역의 현장 가운데 이렇게 베드로와 같은 능력이 실제로 나타나고 있는가 하는 문제였어요. 장애인 성도들 가정을 심방을 하다 보면 그들의 삶이나 또 그들의 가족들이나 그들의 부모님의 그 이야기들을 듣다 보면 정말 그들이 간절히 원하는 그 소원, 남들은 다 그냥 일상적으로 겪고 있는 일인데 그 일상이 힘들어서 그 일상에 대한 소원을 이야기할 때 그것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주님, 저에게도 저 베드로와 같은 좀 능력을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저 상처받고 절망에 빠져있는 분들에게, 외롭고 아파하는 저들에게, 눈물 흘리는 저들에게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저를 좀 사용해 주시면 안 될까요? 라는 간절함이 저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갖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능력이 막 우리의 삶에서 어느 때나 발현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런 부담이 제 마음속에 있을 때 오늘 말씀 가운데 한 구절이 제 눈에 딱 들어왔습니다. 우리 3장 9절 말씀입니다. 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아멘. 모든 사람들이 이 장애인이 병을 고침받았다, 태어날 때부터 성전 미문에서 계속 앉아만 있던 사람이 고침을 받아서 일어섰다 라는 것에 집중할 때에 오늘 본문을 기록한 사람은 한 가지에 더 집중을 합니다. 무엇이냐면 그가 하나님을 찬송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이 실제 현실적으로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정말 준비하면서 나아가지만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사역의 현장에서 정말 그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주님의 이름을 선포하면 그분의 능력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그렇게 살려고 우리가 발버둥 칠 때에 내가 먼저 주님을 찬양하게 되고 나를 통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내 사역의 현장에 있는 그 사람들이 주님을 찬송하는 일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태신자를 작정하며 기도합니다. 우리가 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합니까? 우리가 기대하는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믿음으로 나아가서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할 때에 그들에게 예수의 능력이 나타나서 그들이 우리와 함께 찬양하는 것, 함께 예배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기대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지쳐있고 삶의 수많은 문제와 어려움에 놓여있는 그들에게 우리가 줄 수 있는 최선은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 그것인 줄 믿습니다. 저는 현재 장애인 선교부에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장애인 사역을 한 20살 때부터 마음을 먹고 비전으로 품고 지금까지 사역을 하는데, 이 사역을 한다고 하면 주변 분들에게 크게 두 가지로 반응을 받게 됩니다. 첫 번째는 힘든 사역을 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저는 지금까지 사역하면서 주변에 있는 우리 다른 분들, 다른 목사님들이나 또 다른 우리 성도님들 보면서 저 사역을 저렇게 어떻게 하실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너무나 마음이 기쁘고 행복한 사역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른 사역들이 더 힘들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건 상대적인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좀 궁금해서 많이 질문들을 하시는데, 그 장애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배를 하고 말씀을 전하고 공과 공부를 하고 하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정말 그들에게 신앙교육이 되느냐라는 질문들을 가끔 하십니다. 간혹 장애인 사역은 어떤 선교적인 사역이 아니라 복지적인 어떤 사역이 아닌가라는 이야기들도 많이 하세요. 물론 저희 사랑의 교회는 이 두 가지 사역을 다 잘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두 가지 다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저는 장애인들이 단지 그냥 도와줘야 될 긍휼의 대상만이 아니라 그들 역시도 복음의 대상이고 한 명의 예배자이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나타나는 전도자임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름, 십자가의 그 능력이 세상적으로 보면 연약해 보일 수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그들을 통해서 더 크게 나타날 것이라는 믿음이 저에게 있기 때문이에요. 지난 2주에 걸쳐서 지난 주일까지 장애인 선교부가 나는 춤추는 예배자입니다 라는 주제로 여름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여호와의 궤 앞에서 춤추며 예배했던 다윗처럼 우리 성도들이 여호와의 궤를 만들기도 하고 그 앞에서 춤추기도 하고 찬양을 하며 뛰며 울며 기도하며 그렇게 예배하였습니다. 제가 방금 말한 게 거짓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지난 주일날 저희 장애인 선교 캠프에서 일어났던 일이에요. 장애인 성도들이 비록 연약해 보이고 예배할 수 있겠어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지만 그들이 누구보다 앞장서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 앞에서 누구보다 순수한 모습으로 찬양하고 그 누구의 시선도 구애받지 아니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이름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 능력이 우리를 춤추게 하는 줄 믿습니다. 그 능력이 우리를 예배케 하고 그 능력으로 우리의 가정을, 직장을, 세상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요즘 사회가 참 많이 혼란스럽다 말을 합니다. 때로는 참 답답할 정도로 좀 두렵기도 하고, 이런 상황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그분의 제자로 살아가기에 참 어렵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주님의 제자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무엇을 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오직 예수님의 이름이요 복음인 줄 믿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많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온전한 제자로 세워진 성도들이 많은 교회를 통해서 그런 역사와 능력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가 바로 우리 사랑의 교회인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의 교회가 이번 헌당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은혜의 저수지, 사역의 병참기지로서의 사명을 선포하였습니다. 우리의 저수지에, 우리의 그 병참기지에 우리가 무엇을 채워야 되겠습니까? 우리에게 은과 금은 혹 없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는 이것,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의 능력으로, 그 진리로 우리의 저수지가 가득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저수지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수지는 보통 시골에 많이 있는데 저수지에 물이 가득 채워져 있다고 해서 그 저수지가 100%의 기능을 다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수지에는 물이 분명히 가득 차서 흘러 넘칠 정도로 차 있어야 되지만 그 저수지가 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저수지가 가지고 있는 물을 주변에 있는 논이나 밭이나 필요한 곳으로 흘러보낼 수 있는 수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저수지의 역할은 그 수로가 있어서 그 저수지에 차고 있던 물이 흘러서 필요한 곳으로 나아갈 때에 그 역할을 제대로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의 교회는 은혜의 저수지입니다. 그렇다면 은혜의 수로는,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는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예수님의 이름, 복음의 능력을 줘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부모님의 모습 속에서 비록 은과 금은 부족할지 모르지만 복음의 능력, 진리의 말씀, 신실한 예배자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것을 너에게 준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능력을 믿음으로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어떤 어려움이 오고 어떤 힘든 일이 온다 할지라도 흔들림 없이 네가 그것을 믿을 때에 너의 앞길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다. 당당하게 우리 자녀들과 가족들에게 선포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녀들에게 그것을 기대하고 배우게 하고 계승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속한 삶의 터전에서, 직장에서, 사업체에서, 학교에서 그들은 우리에게 무엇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 믿는다고 하더니 교회 다닌다고 하더니 똑같네라는 그런 소리는 들어서는 안 되겠지요. 그들이 삶에 지치고 피곤하고 아무 소망도 희망도 없는 그런 때에, 정말 지쳐있을 때에 생각나는 사람, 아, 우리 회사에 있는 우리 사장님, 우리 부장님, 내 친구, 내 동료, 내 학교 선배, 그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대화하고 싶고 만나고 싶고 당신이 믿는 그 하나님, 당신은 어쩜 그렇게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지 그 이유를 알고 싶습니다라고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는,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이 그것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때를 대비해서 열심히 예배하고 훈련하고 또 그렇게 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 걸 통하여서 우리가 채워진 은혜가 그들에게 흘러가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가득 넘치는 은혜를 가지고 이제는 우리의 가정으로, 우리의 직장으로, 우리의 학교로, 우리의 나라로, 또 힘들어 지쳐하는 우리의 이웃들에게 저 북한 땅으로, 세계 열방으로 흘러보내는 그 통로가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서 점점 어두워져가는 사회 속에 생명을 나누고 은사를 나누고 사명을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주님을 만나 구원의 감격에 거하며 주님으로 인한 기쁨을 맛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는 우리 모두가 체험된 십자가, 생명의 십자가, 자신의 변화를 일으키는 십자가를 통해 삶의 터전 가운데 복음의 증력을, 복음의 진수를 흘러보내는 복음의 통로, 축복의 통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전을 사모했던 다윗의 마음으로 우리가 변화되게 하셔서 모든 영가족들이 하나님을 향해 자라가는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의 교회가 헌당을 통하여 은혜의 저수지, 사역의 병참기지로서의 사명을 선포하였습니다. 이 혼란한 시대 가운데 질서를 바로잡는 영적 기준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시대를 이끌어갈 거룩한 인프라, 글로벌 플랫폼의 사명을 멋지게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는 우리 모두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복음의 능력으로 이 은혜의 저수지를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수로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